오늘 이 시편 칠십삼 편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고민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어서 오히려 더욱 감사하는 그런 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선 겉으로 보니까 악한 사람, 뭐 교회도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나는 하나님이 오히려 내버려 두고 저 사람들을 잘 되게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이 생겼다고 그래요. 그런데 나중에서야 그것이 진정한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따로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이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짐작하고 추정할 수밖에 없죠. 잘 모를 때는. 그래서 악인이 형통을, 악인을 형통하게 해주시고 의인인 나는, 잘 믿는 나는 하나님께서 관심도 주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잘 알지 못할 때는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 사이에도 그런 일들이 참 많지요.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부모 자식 간에도 자녀들이 그 아버지 어머니의 마음을 아는 것은 참 간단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에도 그렇고 주변에 사는 사람들 보면 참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부모 자녀 간에 뭐 돈이 많은 사람들이 아니고 소통이 잘 되는 사람, 그 마음으로 가까운 가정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가정들은 늘 부럽죠. 신앙생활 할 때도 가장 부러운 사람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잘 되는 사람들. 그 마음이 서로 잘 통하는 경우죠. 그래서 마음을 잘 알지 못할 때는 무엇이 문제인고 하니 대개는 추정하고 짐작하죠. 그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그렇게 또는 상상을 하게 되면 오해가 생기고 서운하고 불신하는 마음들이 사람 사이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것이 본심이 아니구나, 전혀 그렇지 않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 사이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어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과 은혜를 붙잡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이 사람도 나중에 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고 보니 악인들이 잘 되고 형통해 보이는 것이 그것이 복이 아니었구나. 오히려 형편이 어떠할지언정 하나님께 가까이 했던 것이 오히려 더 좋은 복이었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마지막에 결론을 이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제일 처음에는 이제 시기하고 질투하잖아요. 왜 저 사람 잘 되게 해주시고 나는 하나님 잘 믿는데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하고 저 사람 잘 되는 것을 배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했대요. 그런데 결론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그 말씀은 저 사람이 겉으로 보기에 잘 되는 것이 진정한 복이 아니었음을 이제야 내가 깨닫고 오히려 형편이 어떠한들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붙어 있었던 그것이 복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한번 질문이 생기네요. 어떻게 할까요? 우리 다른 사람이 시기하고 이렇게 부러워할 정도로 겉으로 이렇게 잘 되는 것, 그것만 있으면 됩니까? 그런데 내가 하나님과 좀 멀어졌어요. 그 길로 가실래요? 아니면 좀 형편은 곤고하고 어려운데 내가 아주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요. 어느 길로 가실래요? 뭐 사실은 묻는 제가 바보죠. 뭐 두 번째를 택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다고는 하셨는데 그러기도 하시겠지만 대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잘 되는 것부터 택하기가 쉽지요. 좀 어렵더라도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머무는 그런 인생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오늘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 정도는 그런 소원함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니면 우리가 집에서 따뜻하게 그냥 등 지지면서 편안하게 했던 뒤에 천천히 해도 되는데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가 정말 가야 할 길이고 진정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구나 아는 사람만이 이렇게 새벽을 깨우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이런 복이 있습니다 하고 사람들에게 우리 정도 되면 이렇게 좀 말씀해 줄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뭐 새벽기도 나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야 말씀 읽으라고 권면도 해보고 그래야 교회 다니라고 한마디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우리 먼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이 어떤 것인지를 잘 누려야죠, 먼저.
무슨 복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 참고하면 하나님 가까이 하면 깨닫게 하는 복이 있습니다. 깨닫게 하시는 복이죠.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결국은 내가 깨달았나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새로운 번역에 지금 우리 성경에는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 앞에 가서 투정을 부리고 뭐 어떠한들 하나님께 자꾸 가까이 가서 내가 지금 힘들어요. 쟤들은 잘 되고 나는 지금 이렇게 어려운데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하고 따질지언정 자꾸 성소에 간 거죠. 하나님 앞에 간 거죠. 십자가 앞에 나갔더니 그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복이 아니구나. 네가 아직 잘 몰라서 그렇구나. 조금만 있어봐라. 이런 말씀이겠죠. 그래서 성소에 갔더니 그들의 종말을 내가 알았습니다. 이 말은 그것이 궁극적인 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하는 말씀이 십팔 절 십구 절이에요. 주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진 것입니다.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옛날에는 몰랐으나 그들이 형통한 그 상태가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는 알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로마서에 있는 말씀이 자꾸 생각이 났어요. 로마서에 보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때로는 교만한 사람들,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가 무엇인가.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버려두는 거죠. 겉으로 보면 잘 되든지 부하든지 때로는 교만한 마음이 있든지 죄를 짓는 마음이 있든지 가만 내버려 두는 것이죠. 그런데 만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죄를 지으면 때려서라도 바른 길로 인도하시죠. 잘못 가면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가는 길로 자꾸 돌이켜 제자리로 갖다 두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그 하나님이 포기하고 진노할 경우에 사람들을 어떻게 대우하는가 내버려 두는 거죠. 이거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타이르고 타이르고 타이르다가 안 되면 어때요? 마음대로 해라 하잖아요. 그것이 복이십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궁극적이진 않지만 지금 당장은 진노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징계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볼 때 하나님도 없으면서 잘 되는 것을 때로는 내가 보면 부럽습니다. 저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가까이 붙어 있다가 보니 하나님께서 그것이 복이 아닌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 왜 나는 이 모양입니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대로 하면 자꾸 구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그때서야 우리가 알게 되잖아요. 가서 찾아봐야 돼요. 나를 주지도 않고 여태까지 버려두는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해하고 있는 중이지만 가서 자꾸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찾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그제서야 만나는 것이죠. 자꾸 하나님이 나는 아무것도 안 주어서 지금 마음이 어려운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성소에 자꾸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자꾸 가서 자꾸 두드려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이럴 수는 없습니다 할지라도 자꾸 은혜의 바다 앞에 나아가고 십자가 앞에 나아가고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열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가까이 가야 하는 거예요. 가까이 가지도 않고 오해하는 것이 자꾸 다른 사람 잘 되는 것을 보고 저 사람은 형통한데 내, 나에게는 이럴 수는 없나이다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자꾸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복은 가까이 갈 때 주시는 복은 깨닫게 해 주신다고요. 그것이 내가 생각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닌 것을 깨닫게 하시고 지금은 나를 외면하고 버려둔 것 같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구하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열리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셔서 그때 비로소 우리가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마음이 들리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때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때로는 나보다 더 잘 되는 사람들이 부럽고 할 때일수록 하나님 가까이 가서 나로 하여금 생각을 바로잡게 하시고 깨닫게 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것이 진정한 복인 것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기도하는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짐승 같은 나도 붙잡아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짐승 같은 나일지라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항상 주와 함께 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왜 이 사람은 자기를 짐승 같다고 하는가 하면 자꾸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겼거든요. 저 사람들만 잘 되게 해주고 나에게는 이럴 수는 없나이다 하고 그런 마음을 가졌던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만한 마음, 그 상태에 있는 자신을 짐승 같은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을 매일 욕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까요? 실족된 사람, 또 어쨌든 하나님을 자꾸 멀리 떠나는 사람조차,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조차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까? 여기 답에 따라서 우리 믿음의 색깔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늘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짐승 같은 나도 하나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다. 이 하나님을 제대로 깨닫고 난 뒤에 은혜를 고백하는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얼마나 서운한 마음, 자기를 버렸다고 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자꾸 멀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가까이 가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제대로 알고 보니 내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지금까지 은혜로 살아왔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가까이 가봐야 하나님 마음 알 수 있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집 나간 아들 이야기 나오잖아요. 음, 자기 마음대로 살아보겠다고 아버지 유산 살아계실 때 먼저 주세요 하고 외국에 나가서 살아보니 그게 뭐 잘 됩니까? 그래서 잘 실패하고 돈은 다 잃어버리고 다른 사람 밑에 가서 이렇게 심부름 해주고 종노릇 하면서 돼지 우리에 가서 같이 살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뭐래요? 내가 죄를 지었으니 집에 가면 틀림없이 그냥 품꾼의 하나처럼 그렇게 여길 것이다. 그럴지라도 집으로 가야 되겠다. 배가 워낙 고프니까. 아버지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가산을 탕진하고 집에 돌아가면 아버지는 나를 종 정도로 생각하고 내쫓거나 그냥 품꾼의 하나처럼 생각하시겠지. 그렇더라도 너무 배가 고프니까 가겠다. 아버지 마음을 그렇게 짐작하고 가잖아요. 막상 가보니까 아버지 어때요? 버선발로 쫓아오잖아요. 내가 생각했던 아버지 마음하고 전혀 달라요. 가까이 갔을 때 비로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여전히 그런 자기도 가락지도 다시 끼워주시고 옷도 새로 해주시고 미워하는 형에게 설득해서 동생을 이뻐하고 사랑해라 하고 모진 수모를 다 당하면서도 아들답게 살게 하는 것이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돼지 우리의 짐승같이 산 자신도 그 인생을 붙잡아 주는 것은 내가 미처 오해하고 잘 알지 못했던 그 아버지였잖아요. 우리가 사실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짐승같이 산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오해하고 떠나고 욕하고 그렇게 살 때조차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고 버려두시지 않고 고아 취급하지 않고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셨다 그렇죠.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사람이 그 넘어질지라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기 때문이라. 넘어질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어떤 모습으로든지 하나님께 욕하든지 하나님 멀리 가든지 이렇게 넘어질 수는 있죠. 그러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 이 뭔 말씀일까 이게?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다시 일어서지도 못하도록 완전히 내버려 두지 않는 것은 그 넘어진 순간에도 하나님이 붙잡고 계심이로다. 이 말씀이지 않겠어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붙잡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지 않겠어요? 이 사람도 오늘 앞에서는 왜 저 사람만 잘 되게 하십니까? 악인이 왜 형통합니까? 나는 이렇게 열심히 잘 믿고 잘 사는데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하나님을 원망했잖아요. 그래서 그 원망하는 상태를 짐승 같은 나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나조차 하나님이 붙잡아 주심이로다. 이 우리 모두가 해야 되는 고백이지 않겠어요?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두시지 아니하고 다시 붙잡아 일으켜 주셔서 시편 삼십일, 삼십칠 편처럼 그렇게 하나님이 사랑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나니 넘어질지라도 아주 엎드러져서 못 일어나도록 버려두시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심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죠. 무엇 때문에 요즘 하나님께 원망하는 마음이 생겼습니까? 저 사람만 잘 되게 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십니까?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함이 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말씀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으면 꿇을수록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할 때마다 주실 것이요, 그때라도 찾으면 찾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어떤 경우에도 멀리 떠나지 않고 가까이 붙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을 생각하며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인은 남들이 잘 되는 것이 그렇게 배가 아팠습니다. 그렇게 형통한 것을 보고 질투하는 마음이 생기고 내 마음에 오히려 고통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지라도 하나님 떠나지 않고 성소에 가까이 갔더니 그제서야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내가 잘 알지 못하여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라도 하나님 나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마음을 제대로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여전히 그 어려운 형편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셨고 나를 붙잡고 계셨던 사실을 알게 하여서 오늘 또 힘을 내고 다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있을지라도 여전히 은혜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십자가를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두고 네 마음대로 살라 하지 않도록 늘 어떤 경우에도 은혜를 붙잡고 십자가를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마다 주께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